안녕하세요. 저는 중학생 사연지입니다. 오늘은 학기 초 정말 스트레스 받았던 친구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. 너네는 형제 관계가 어떻게 돼? 난 남동생 하나 있어. 그래 줄 알았어. 너는 동생 있을 것 같더라. 너는? 나도 동생 있어. 여동생. 어? 난 막내인데 여기서 나만 막내네? 그러게. 너네 생일은 언제야? 나 8월 12일이야. 난 1월이야. 어? 난 11월 30일인데 내가 여기서 제일 애기네? 난 어딜 가나 애기 포지션인가 봐. 이때부터였습니다. <laughs> 친구의 막내병, 애기병이 시작된 게요. 너네 어제 루데스 몰라온 거 봤어? 당연히 봤지. 진짜 재밌더라. 오이, 나는 아직 안 봤는데. 나만 빼고 너네들끼리 보고. 치, 치. 아, 또 시작됐네. 친구는 어느 순간부터 귀여운 척을 남발하기 시작했는데요. 아, 졸려. 코 자고 싶어. 뭐? 코 자? 자고 싶다고 기저귀는 말도 되게 귀엽게 하네 근데 발음이 좀 많이 안 좋아진 것 같은데? 나 말투 좀 옹알거려 <laughs> 나 아직 옹알이 당겨거든 완전 영계국어잖아 근데 학기 초엔 안 그랬지 않나? 응? 나 원래 이랬는데? <laughs> 난또 애기 컨셉 잡는 줄 알고 애기? 나 애기 같았어? 아니 애기 같다는 게 아니고 나 애기. 진짜 애기 같아? 너도 나 애기 같아? 어 귀여워 아기 같다아 아, 뭐야 그럼 나 아가야 할래 아가야 그럼 순이는 엄마야 해어 엄마야 응넌 엄마야 난 아가야 심지어 친구는 스스로 아가야라는 별명을 만들어내기까지 했습니다 <laughs> 엄마+ 엄마 나 숙제 좀 보여줘 숙제 또안 했어 숙제를 왜해 엄마가 해주는데 엄마 최고. 나 이거 안 먹을래. 너가 사달라고 한 거잖아. 마음이 바뀌었어. 그말 없어. 에이, 지켓 야, 그걸 바닥에 버리면 어떡해. 다른 거 사줘. 다른 거. 제좀 <laughs> 심한 거 같지 않아? 그렇지. 너가 봐도 좀 심하지. 이렇게 다 받아주면 너가 힘들잖아. <laughs> 그러게 내가 성격도 무난 소리 못하는 성격에다가 얘네 가족이랑 우리 가족도 친해서 그래서 괜히 뭐라 그랬다가 어색해질까봐 말도 못하겠어 그래도 할 말은 해야 해 자꾸 받아주니까 진짜 얘기가 되고 있는 것 같아 맞아 그래도 할 말은 해야겠지 <웃음> <웃음> 그러다 결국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연자 이번 체험학습 버스 자리 누구랑 앉을 거야? 빨리 정하는 게 낫지 않아? 아 맞다 우리 셋이 면 뒤에 앉을까? 그래 우리 세 명이니까 아나 멀미 심해서 안돼 순이랑 나랑 맨 앞자리에 앉을게 넌 따로 친구 구해봐 응? 둘이 앉기로 한 거야? 아..아니? 순이는 내 엄마야잖아 당연히 나랑 같이 앉아야지 왜 당연스럽게 나를 빼? 반에 홀수물이 우리밖에 없잖아 그럼 나 혼자 앉으라고? 엥? 넌 괜찮잖아 나도 혼자 앉기 싫어 너는 싫어하는 거고 나는 혼자 못 앉는단 말이야 네가 양보해 쌤이랑 앉아 그럼 너 멀미 때문에 맨 앞에 앉는 거잖아 왜 내가 당연스럽게 양보를 해? 너는 동생 있으니까 양보 많이 해봤을 거 아니야 나 집에서 막내라고 그리고 순이랑 나는 엄마랑 딸인데? 하... 진짜 뭐라는 거야 야 이기적 너 진짜 작작 좀해 여기 학교거든? 우리 다 같은 나이야 너 자꾸 귀여운 척하고 동생 취급 바라는 거 진짜 힘들어 뭐? 엄마 얘좀 혼내줘 저 기적아 나도 전부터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나도 엄마 안 하고 싶어. 너 자꾸 나한테 의지하고 떼쓰는 것, 나도 너무 힘들어. 하, 뭐야, 둘이? 쟤는 몰라도 너까지 이럴진 몰랐네. 됐어, 엄마 취소야. 너희들끼리 안 떤가, 그럼. 이렇게 상황이 마무리되는 듯했습니다. 하지만 기적이 많이 화났으려나. 하긴, 어제 하루 종일 연락 안 받긴 했지. 맛있는 거 사서 화해해봐야겠다. 제가 주도한거래. 진짜 뻔뻔하다. <laughs> 역시 휴비스무리는 금방 찢어진다니까. 그래도 왕따는 심했다. 귀여운 거 질투해서 따 시켰다잖아. 야, 너왜얘 두고 다녀? 아침에 안 보이길래 그냥 혼자 온 건데. 변명하지 마. 이미 다 들었어. 버스 너네끼리 앉으려고 얘따 시켰다며. 그게 무슨 소리야? 어제 기적이 얘기 듣고 얼마나 불쌍했는지 알아? 너 진짜 사람이 그럼 안 돼. 아니 너 지금 얘 말만 듣고 그러는데 셋이 다니다가 한명 버려졌으면 말다한거 아니야? 무슨 말을 더 들어야 되는데? <laughs> 나도 힘들었다고. 제 자기 잘못은 쏙 빼놓고 말했지. 사사건건 귀여운 척해. 얘기라서다 양보해 줘야 되고. 응 <laughs> 무서워. 됐고 얘 앞으로 우리랑 다니기로 했거든. 이 학폭 가해자야. 그래. 너네도 한번 같이 다녀봐라 100% 후회한다에 내 손모가지 건다 아니 내전 재산 다 건다 하, 가자 친구는 저희를 하루아침에 학폭 가해자로 만들고 다른 무리에 붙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됐냐고요? 아 엄마 나 숙제 보여서 숙제 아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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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그만 좀해 내가 왜네 엄마야 그리고 혀 짧은 소리랑 애교 부리는 거 진짜 듣기 힘들거든? 알겠어 안 할게 얘는 다른 무리 가서도 똑같이 하다 손절당하고 결국 애기병을 싹 고쳤답니다 여러분 주위에도 이런 친구 있나요? 잠깐! 쿠키 영 e I'm g o 게요 g to go to the house. I'm going to 너희들끼리 너희들끼리 s e 가 m 아, 어, 너무 귀엽다고? 귀여운 맞아, 귀엽다. 에이, 괜찮 야, 그걸 바닥에 버리면 어떡해? 다른 가자 하죠. <laughs> 이게 아닌가? 죄송합니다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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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이게> 아, <아닌가? 웃음> <laughs> 어, 엄마, 나 숙제 보여, 숙제. 엄마. 쟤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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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지금> 보여달라는 게... <laughs>